일교차가 십 도 이상 벌어지는 환절기엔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각종 질병에 걸리기 쉬워집니다. 특히 코로나십구와 폐렴 같은 호흡기 질환에 주의가 요구되는데요. 면역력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조희성 기자가 알려드립니다.
쌀쌀한 아침과 따뜻한 낮 기온에 일교차가 십 도 이상 차이나는 환절기. 급격한 온도차에 면역력이 낮아지는 등 건강한 몸 상태를 유지하기 어려워집니다. 이에 감기와 같은 호흡기 질환과 함께 면역력 저하로 인한 알레르기성 질환에 걸리기 쉬워지는데, 특히 코로나십구를 비롯한 유행병을 주의해야 합니다.
이런 환절기에 그 호흡기 질환인 감기라든지 폐렴이라든지 코로나십구라든지 이런 것들에 노출될 수 있는 확률이 아주 많다고 봐야 됩니다.
환절기 유행병을 예방하려면 면역력을 강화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많은 전문가들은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적절한 수면과 영양가 있는 식사를 섭취하는 것도 필수지만 몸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신체적 활동을 특히 강조합니다.
면역력을 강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운동입니다. 꾸준한 운동은 심혈관을 건강하게 만들고 뭐 근육과 뼈를 강화시켜주고 혈압과 콜레스테롤을 많이 낮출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결국에 이러한 꾸준한 운동이 결국 본인의 건강을 관리하는 최고의 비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더불어 손 씻기와 같은 개인 위생수칙 준수와 함께 질병에 맞는 백신 접종을 통해 유행병을 사전에 차단해야 합니다.
그러니까 이제 환절기가 되면 가장 중요한 게 위생관리를 잘 해야 되거든요. 예를 들면 어, 손을 씻는다든지 발을 씻는다든지 마스크를 쓴다든지, 그게 첫째, 자기가 위생관리를 해야 되고, 예방수칙의 가장 중요한 게 우리가 어, 요새는 각 보건소에서 많은 예방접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인플루엔자라든지 감기라든지 코로나라든지 지금 예방접종을 무료로 해주고 다 해줍니다. 그런 예방접종 주사를 잘 맞는 게 좋은 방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균형 있는 영양 섭취와 가벼운 운동, 그리고 기온에 맞는 복장을 갖춰 입는 것은 면역력 강화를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. CMB뉴스 조희성입니다.